아, 배고프다. 뭐 먹을 거 없나?
우리 집에 라면이 있는데 라면 끓여 먹을래?
굳이? 라면보단 짜장면이 낫지. 시켜 먹자.
음, 그럼 짜장라면으로 먹을까?
아니, 짜장면.
그럼 주는 대로 먹어! 난 짜장면보다 라면이라고!
진짜로? 짜장면보다 라면이 낫다는 말은 진짜 처음 듣는다.
이 원숭이야, 네가 아직 라면의 세계를 모르는구나. 라면에는 말이야, 클래식한 기본 라면부터 해물라면, 짜장라면, 비빔라면, 마라라면 등등 다양한 맛이 있다고.
하, 짜장면도 말이야 얼마나 종류가 다양한지 모르지? 해물짜장, 사천짜장, 간짜장, 쟁반짜장, 백짜장 등등 라면만 먹고 사는 네가 어떻게 알겠니?
아, 그럼 너는 하루 종일 짜장면만 먹어도 안 질리겠네?
당연하지. 일주일 동안 먹어도 안 질리겠다. 너는 일주일 동안 라면 절대 못 먹을걸?
아니, 먹을 수 있는데.
아니, 못 먹는데?
내기할까? 내기!
그래, 내기 해봐! 요컨대 너는 일주일 동안 라면만 먹고 원숭이는 짜장면만 먹어야 한다 이거지?
아, 그래서 오늘은 비빔라면으로 세끼 다 먹으려고. 같이 먹자.
우리 어린이들은 편식하지 말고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세요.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맛있겠다. 아, 근데 나 밥도 주면 안 될까?
그래, 알겠어.
어, 이왕이면 나 사이다도 주라. 내가 또 탄산이 없으면 안 되거든. 혹시 아이스크림도 있니?
그냥 먹어라.
음. 아, 이게 동파육 짜장면이구나. 내가 이 짜장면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아, 으, 어, 짜장면 너무 질려. 아니야, 안 돼. 이제 겨우 삼 일차야. 토끼를 이기기 위해 이 정도로 무너지면 안 돼! 아자!
<laughs> 이제 오늘 이 한 끼 식사를 무사히 다 먹는 동물이 이기는 거다.
<laughs> 한 끼 정도야 식은 죽 먹기지. 심판!
못 먹겠어! 짜장면 일이네!
라면 당장 가져와!
나, 나도 한 입만.